오늘은 현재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손흥민의 토트넘 복귀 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Hi everyone, Sonny here. Hope everybody's doing well. Doing well. I was in
손흥민의 영상 인사와 프랭크 감독의 발언으로 분위기는 계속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a chance to say goodbye to everyone.
이런 상황에 프랭크 감독의 솔직한 심경 고백에 토트넘 팬들이 손흥민에게 약속을 지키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복잡한 상황과 맞물려 손흥민의 십 일 방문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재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방문을 앞두고 쏟아지고 있는 뜨거운 화제들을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삼 일 토트넘 홋스퍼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소니가 집으로 온다. 손흥민이 오는 십 일 오전 다섯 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슬라비아 프라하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팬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지난 팔월 한국에서 열린 뉴캐슬과의 고별전을 끝으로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LAFC로 떠난 손흥민. 그가 약 백구십팔 일 만에 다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을 찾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십일 일 리버풀전에서 복귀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구단은 이보다 빠른 십 일 슬라비아 프라하전을 선택했습니다. 십 일이 다가오면서 현지 분위기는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사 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의 영상 편지를 공개했는데요.
Hi everyone, Sonny here. Hope everybody's doing well and doing well.
손흥민은 이 영상에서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기면서 토트넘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And I never proper chance to everyone, so now I'm here because
모두 반가워요, 소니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토트넘을 떠날 때 고별전이 한국에서 열렸습니다.
I London in December.
그래서 모두에게 제대로 작별 인사를 할 기회가 없었어요.
Want to see everyone and stuff.
그는 이어 지금 너무 기쁩니다. 십이월 구일 런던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팬, 선수, 스태프 등 만나고 싶습니다.
But um,
여러분 모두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싶어요.
it was very emotional.
그날은 매우 감정적인 하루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Um,
현지에서는 이 영상이 큰 화제가 되면서 환영의 분위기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감은 폭발 직전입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에서는 손흥민의 복귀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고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 수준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브렌트포드전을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보여준 솔직한 모습입니다. 프랭크 감독은 손흥민에 대한 환영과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이 돌아와 클럽을 위해 해준 모든 것에 대한 마땅한 축하를 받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한국에서의 멋진 고별식이었고 우리는 화요일에도 박수를 보낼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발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현재 토트넘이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우리 팀이 그날 승리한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손흥민이 돌아오고 그가 이 클럽을 위해 해온 모든 것에 대해 제대로 된 축하를 받길 바랍니다. 팬들 앞에서 축하와 승리를 함께 누릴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가장 핵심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선수가 어떤 이유로든 빠지면 그 선수의 리더십도 함께 사라집니다. 손흥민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힘이 있었던 선수입니다. 이제는 다른 선수들이 그 역할을 대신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레 더 많은 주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발언은 현재 토트넘의 상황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고백이었습니다.
손흥민의 공백이 단순히 골과 어시스트의 문제가 아니라 팀 전체의 리더십과 분위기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영국 매체들과 토트넘 팬들은 프랭크 감독의 이 발언을 매우 의미심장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현재가 바로 손흥민의 리더십이 간절히 필요한 시기라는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실제로 토트넘은 최근 리더십 부재 문제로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손흥민 시절에는 성적이 좋지 않을 때도 큰 불화가 없었지만 손흥민의 이탈에다 제임스 매디슨의 시즌 아웃 이후 확실한 리더가 사라지자 선수단 기강이 흐트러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 매체 토크스포츠는 더욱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토트넘의 부진은 팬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선수단은 정신적인 문제와 스타 플레이어가 부족합니다. 지금 손흥민 같은 선수가 없습니다. 스타도 리더도 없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약속을 지켜라라는 주장입니다. 이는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면서 남긴 감동적인 메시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구단 채널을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내게 모든 것이었다. 매일을 특별하게 만들어준 전사들이다. 이제는 여러분의 시대다. 구단을 더 빛나게 만들어달라. 우리는 언제나 친구이며 혹시라도 이 늙은이가 필요하면 연락해라. 나는 언제나 곁에 있을 것이다. 바로 이 발언입니다. 이 늙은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이야기해라. 달려가겠다고 약속했던 그 말을 팬들이 지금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팬들의 요구는 지금 현재 토트넘이 가장 위기이고 손흥민이 필요한 때라는 강조입니다. 쿨루셉스키와 매디슨과 솔란케가 부상을 당했지만 가장 큰 문제는 리더십이라는 분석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현재 유럽 매체와 토트넘 팬들이 기대하는 것은 하나입니다. 혹시 베컴룰을 활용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기대입니다. 물론 손흥민은 지난 십일월 인터뷰에서 이 루머를 부정한 바 있습니다. 그 소문이 나오는 상황 자체가 굉장히 불편하다. 한 번도 겨울 이적 시장에 이적하기 위해 다른 팀과 접촉한 적이 없다며 내가 뛰는 팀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내 신념이다. 생각보다 난 이 클럽 LAFC를 많이 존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기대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Hi everyone, Sonny here.
십 일 복귀를 계기로 혹시 모를 가능성을 타진해볼 수 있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Korea.
토트넘 팬들의 이런 요구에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특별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So
손흥민이 토트넘으로 돌아오는 이유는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보도하면서 왜 지금 이 시점에 손흥민이 돌아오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number nine of very
비비씨는 이 표현 하나로 만에 하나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한 것입니다.
and also say
비비씨는 이어 손흥민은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고 토트넘은 십칠 년 만에 정상에 올랐습니다.
and but I
그런 그가 경기 앞서 그라운드를 밟을 것이며 토트넘은 그의 벽화 작업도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uh,
한편 그동안 큰 화제가 되었던 프랭크 감독의 경질설은 이십일 일 리버풀전 이후로 미뤄지는 분위기입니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는 토트넘은 최근 성적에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프랭크의 자리는 면밀히 주시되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감독이 달라질 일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최근에 부진한 성적이 반복된다면 프랭크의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기에 입장이 바뀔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로마노 기자는 경질을 부인하면서도 당장은 아니지만 구단이 리버풀전에서 대패를 하면 경질할 수도 있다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또 리버풀에게 패배를 한다는 것은 너무나 치욕적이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의 홈구장 성적은 갈수록 악몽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홈에서 다섯 경기 중 일 승에 그쳤고 팔월 이후 리그에서 연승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십 일 오전 다섯 시 슬라비아 프라하전 킥오프 전 손흥민은 그라운드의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경기 전 선수단 입장에 앞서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전할 것이라고 구단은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공식 발표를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팬들이 보내준 사랑과 응원이 얼마나 나와 가족에게 큰 힘이 됐는지 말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감정적으로 벅찬 순간이 될 것이지만 저와 구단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과연 프랭크 감독이 손흥민의 복귀를 계기로 최근 침체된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지, 그리고 손흥민은 팬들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늙은이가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해라. 나는 언제나 곁에 있을 것이다. 손흥민이 남긴 이 약속이 단순한 인사말이었을까요? 아니면 진짜 약속이었을까요? 토트넘 팬들은 그 약속이 지켜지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십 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손흥민과 팬들 사이의 특별한 순간이 펼쳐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십 년간 함께한 레전드와 팬들의 마지막 인사, 그리고 혹시 모를 새로운 시작의 가능성까지 모든 축구 팬들의 시선이 십이월 십일 런던을 향하고 있습니다.